여러분, 새 학기 잘 보내고 계시죠?
Today's Open River Day. 존재 자체가 감탄사인 오마이걸!
대박! 대박, 대박!
오늘 먹지 못한다면 제 인생에 처음으로 정색한 짤이 나오지 않을까.
저와 혜리는 들을 자신이
있습니다!
독박이네 이거 진짜.
이거는 그럼 못 먹는 거야.
자, 하늘, 하늘빛, 하늘빛.
안 돼요, 오빠.
아니, 그 앞으로 당겼어. 아니, 봐봐. 그걸 앞으로 당기면. 왜 내 말을 안 들어?
아, 나 진짜 못 들으지. 한 사십 분 동안.
도와주고 싶어, 도와주고 싶어.
근데 왜 안 도와줘요?
배고파요. 밥 안 먹고.
누구의 뭔가요, 지금?
미안, 내가 대신 사과할게.
자, 오 분간 퇴장.
예. 네. 아무도 안 잡아주고 그냥 가요. 네.
슬퍼.
어, 약간 정색한 것 같은데 지금.
어, 지금 약간 정색한 것 같은데.
뭐야, 왜, 왜?
오! 아, 깜짝이야!
지켜보고 있다.
어, 뭐야?